야, 오빠.
와, 고등어 보인다. 고등어 바로 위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고등어 많다. 나이스 나이스. 와, <laughs> 나도 찌낚시 할래. 사진 찍어줄게. 와, 크다. 와,
그러니까.
재밌겠다. 야, 이 새끼들 봐봐. 어, 고등어 왔다. 아이고, 어이구야. 아, <laughs> 내 것도 어떻게. 아, 바늘 빠졌다.
아이고.
와, 입질 잘 오네. 나이스. 아, 뭐야 이거. <laughs> 나 왜 이렇게 못 잡지? 나이스. 아, 전갱. 아, 고등어다. 와, 나이스 나이스.
어, 광어.
황어야? <laughs> 황등어, 황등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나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조그맣다. 오오, 왔다 왔다 왔다. <gasps> 어? 아, 여기 줄이 끊어졌네. 와, 대박.
어, 오빠. 어, 이거 뭐야?
와우. 와, 크다 크다. 안막이다, 안막이. 와, 크다. 보자.
그지?
한, 어, 한 이십팔 정도 되겠다. 오, 고등어다.
어, 우와, 되게 크네. 오빠, 오빠, 사진.
와, 왔다 왔다. 빨리 빨리. 너무, 너무 세게 하지 마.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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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왔다. 고등어다. 와, 와.
어.
와, 무거워.
어우. 와, 낚싯대 부러지는 줄 알았네. 와우.
와, 생각을.
세웠으니까 바로 물었어. 아이고, 씨. 아. 와우. 와, 이게 제일 크다, 지금까지. 와. 어?
그거 뭐야?
어?
그거 뭐예요?
아.
어, 이거.
아. 고. 오, 나오려고 한다, 막.
그러나.
후, 떨리네, 떨려. <gasps> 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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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황어다. 고등어. 황어 벌, 벌려줄게. 랄랄랄랄라. 어? 아, 아닌가?
아, 예.
와우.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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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우와. 너, 와, 씨. 어우. 와, 씨. 고기 그렇게 안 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힘이 세지?
아, 와.
와, 뚱뚱해, 뚱뚱해. 와우. 와. 아, 크다, 커. 아, 나 새우 써볼까? 자, 진짜 고등어밖에 없나? 지겹네, 고등어, 이제. <laughs> 어어어어어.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푸딩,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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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와. 와우, 세다. 와우. 와우. 와, 얘는 좀 큰데? 와우. <laughs> 와우. <laughs> 크다. 나도.
와, 여러, 아이고, 선풍기. 아, 쉬어야지.